민민게임즈입니다. 오늘은 에드거로 솔로 showdown 좀 달려보도록 할게요. 피지컬이면 다 또 쓸어버릴 수 있는 게 에드거거든요. 그래서 가운데 3개 무조건 먹으러 가야 돼. 아, 저 오른쪽 맨 끝에 저거 먹고 싶은데. 일단 저거는 스튜 먹으라고 하고 일단 저거 먹으러 가자. 야, 반갑다, 야. 일단 가드 쓰고. 오, 쫄아서 써버렸다. 튀어. 저건 내 거다. 그렇지. Teaming? Teaming call. Teaming call. Nice. 브록이랑 티밍 됐죠? 좋아요, 이 정도면. 그렇지. 근데 저 브록도 배신 때려야 되는데. 일단 같이 협동해서 좀 몇 마리 잡고. 저 콜트 겁나 거슬린다, 진짜. 저거 잡아야 되는데. 따라간다. 잘 가. 놀려주고. 아, 누구 잡지? 아, 너무 행복하다. 6개면은 또 큐브전 먹었다 소리 들을 수 있거든요. 자, 할 수 있어. 일단 저 게일 잡아야 돼. 게일 짜증나거든요. 저거는 브록한테 잡아달라고 부탁해야 되는데. 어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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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브록 나랑 티밍이었는데. 아. 자, 오랜만에 좀 재밌게 하려고 좀 튈 수 있는 모티스로 가보려 합니다. 아, 근데 저거 먹어야 돼. 어우, 야, 아파. 개 아프네. 아, 저 에드거가 다 먹는다. 야, 이걸 그냥 놔준다고? 너무 고맙고. 그렇지, 빨리 수고해주고. 하, 저 부시에 에드거 있을 것 같은데. 일단 멍하게 여기 있고 바로 튀도록 할게요. 누구 있으면. 여기 없냐, 아무도? 없네, 아무도. 오야, 저기 있었네.
야, 이거는 일단 저 브록 잡아야겠다, 먼저. 궁게이지를 근데 하나도 못 채웠다. 아, 저 브록 잡아야 되는데 내가. 에드거야, 제발 나 따라오지 마. 티밍, 티밍. 제발, 제발 받아줘, 티밍. 저 자식 안 받아주네. 한 명 숨어있는 애 누구지? 도대체 누굴까? 와, 저기 있네. 아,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었어요. 자, 이번에는 변신할 수 있는 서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거 예측 없냐? 어디 갔어? 어우야. 어우야, 개무서워. 아. 자, 이번에는 요 부스터쟁이 스튜. 그냥 빨리 먹어야겠다, 이거. 그렇지, 일단 얘 수거해주고 이런 큐브 빠르게 수거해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나중에 못 먹어. 일단 3개? 뭐 시작부터는 나쁘지 않죠? 일단 저 오티스는 나대면 안 될 것 같고. 아! 아니, 저기서 나를 잡는다고? 자, 솔로 showdown quest 하나 남았죠? 이번에도 에드가로 한번 가보자. 큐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에드가로 될 것 같은데. 일단 저 센터에 2개 그냥 저 위에서 먹자. 아, 안되겠다. 맥스는 좀 위험하거든요. 일단은 오케이, 한 대도 안 맞고. 일단 최대한 피해주고. 여기 아무도 없냐?
일단 만나는 사람 바로 가지 쓸게요. 어우, 야. 궁 잘못 썼다. 아. 네, 이번엔 폭파범 들고 왔습니다. <laughs> 퀘스트 깨야 되는데 빨리. 잘 가라. 뭔 티밍을 해. 뭐야, 더블 킬 났어? 와, 다행이다. 보인다. 튀고. 다행이다. 죽어. 그렇지. 아니, 어디서 다이너를 무시하지 마라. <laughs> 자, 에드거 저 무시하다가 걸렸죠? 저기서 무슨 움직임이 보였는데? 아닌가? 일단 옮겨주고. 일단은 작전상 후퇴. 자, 일단 나도 체력 채우자. 죽어. 제발. 왜 안 죽어? 죽어! 와, 이걸 이겼다. 퀘스트 완료. 누구 주지? B 주자. B 가면 일단 스타파워 얻을 수 있고, 이번엔 다이너로 브롤볼 좀 달려볼게요. <clears throat> 가보자.
<clears throat> 자, 일단 로커모티스 날 보호해줘야 되는데 일단 상대편도 모티스거든요. 어? 야, 이거 넣을 수 있냐? 그렇지. 방금 제 유인작전이었습니다. 이번엔 내가 저 셸리 이긴다. 저걸 못 넣는다고? 어, 넣었어? 나이스. 잘했다. 자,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